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정동원의 종합뉴스 채널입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많은 댓글과 트로트 왕자 정동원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주요 뉴스입니다. 절친한 형 김준수의 코로나 확진 판정 받는 소식 들은 정동원의 반응이 화제다. 김준수 폭로 정동원이 제일 먼저 나에게 전화한 사람. 건강 상태는 정동원의 깜짝 선물. 가수 겸 뮤지컬 배우 김준수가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 후 근황을 전했다. 김준수는 팔 일 인스타그램에 햇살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올렸다. 사진 속 김준수는 자택에서 셀카를 찍고 있다. 이를 본 트로트 가수 정동원은 파이팅이라는 댓글을 남겼고 뮤지컬 배우 김소연도 기도하고 있어 힘내자라고 응원했다. 앞서 지난 육 일 소속사 팜트리 아일랜드는 이날 오후 김준수가 코로나십구 피씨알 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았다며 앞서 김준수는 백신 부스터샷 모더나 접종을 완료했다고 전했다. 김준수는 지난달 이십구 일부터 오는 삼월 십삼 일까지 공연하는 뮤지컬 엑스칼리버의 아더 역으로 출연 중이었으나 예정된 모든 일정을 취소하고 방역당국 지침에 따라 조치를 취하고 있다. 지난 이 일 김준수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우리 추 너무 귀여워. 인형이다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김준수의 반려견 포메라니안 추가 가방 안에 들어가 고개를 내밀고 있다. 이에 정동원은 추라는 댓글을 남겼다. 김준수는 동원아 놀러와라고 대댓글을 남겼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귀여운 분이 귀여운 애를 귀여워하는 게 귀엽다. 추 너무 귀엽다. 오빠가 더 인형 같아요라는 등의 반응을 보였다. 또 다른 소식이 이어집니다. 정동원은 지난달 십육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역시 의리 준수형 고마워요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 정동원은 김준수와 어깨를 맞대고 브이 포즈를 취하고 있다. 이어진 사진 속 정동원은 카메라를 향해 환하게 웃고 있다. 그가 입고 있는 화려한 꽃무늬 수트가 눈에 띈다. 정동원은 몇 시간 뒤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바보 삼촌 바보 조카 two shot. 마지막 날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글과 함께 장민호와 찍은 여러 장의 사진을 공개했다. 소파에 앉아있는 둘은 어깨 동무를 하고 있다. 눈을 개슴츠레 뜬 채 해맑게 웃고 있다. 둘 다 검정 수트를 입은 채다. 이어진 사진 속 정동원은 서울 세종문화회관 대극장에서 콘서트 관람객들과 함께 찍은 사진을 공개했다. 삼 층 객석까지 정동원을 응원하는 팬들로 가득하다. 정동원은 최연소 아티스트로 세종문화회관 대극장 무대에 올랐다.
김준수, 장민호가 각각 십오일, 십육일 공연에 게스트로 참여했다. 이틀 동안 개최된 제일 회 정동원 음악회는 오천 명의 관객을 동원, 성공적으로 마무리됐다. 여러분이 관심 가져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